만약 당신이 공공장소에서 쓰러진 사람을 발견한다면 주위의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여보세요?
한 사람에게는 일일구 신고를 하게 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는 자동 제세동기를 가져오도록 합니다.
여보세요? 괜찮으세요? 제 말 들리세요? 거기 안경 쓴 남자분 일일구에 신고해 주시고요. 모자 쓴 학생 자동 제세동기 가져다 주세요.
그리고 자동 제세동기가 도착할 때까지 심폐소생술을 실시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동 제세동기가 도착하면 심폐소생술이 중단되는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 주위 사람에게 가슴 압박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져온 자동 제세동기의 덮개를 열고 기계의 전원을 켭니다. 기계에 따라서 덮개를 열면 자동으로 전원이 켜지는 것도 있습니다. 자동 제세동기를 사용하는 것은 어렵지 않은데요. 전원을 켠 후에는 기계의 음성 지시에 따르면 됩니다.
패드를 부착하세요.
패드를 붙이라는 기계의 첫 번째 음성 지시, 패드에 붙일 위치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림대로 하나는 오른쪽 빗장뼈 아래에, 다른 하나는 왼쪽 젖꼭지 아래에 붙입니다. 가슴 압박은 멈추지 마시고요. 그리고 음성 지시에 따르세요.
패드 커넥터를 꽂으세요. 접촉 금지.
이때는 가슴 압박을 하는 사람은 물론이고 주위 사람들까지 모두 환자에게서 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제세동 필요합니다. 충전 중.
분석이 끝나면 팔 초가량 충전이 됩니다. 이 시간에도 가슴 압박을 멈추지 마세요.
환자로부터 떨어지세요.
떨어지세요.
환자와 접촉한 사람이 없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한 뒤에 제세동 버튼을 누르고요.
깜빡이는 제세동 버튼을 누르세요.
제세동이 실시되고 나면 즉시 심폐소생술을 다시 시작하세요.
제세동 실시되었습니다.
만약 심폐소생술을 하는 사람이 힘들어한다면 번갈아 가면서 실시해 가슴 압박이 중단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